점심만 먹으면 졸리는 이유, 이건 당연한 게 아닙니다. 1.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기 때문. 점심 먹고 혈당이 확 오르면 인슐린이 급하게 분비됩니다. 이때 혈당이 떨어지면서 눈이 감기는 거예요. 2. 피가 뇌에서 위장으로 몰리기 때문. 소화하느라 피가 위장으로 몰리면 뇌는 잠깐 산소 부족 상태가 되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졸림이 찾아옵니다. 3. 탄수화물 중심 식사 때문. 라면, 국밥, 덮밥처럼 탄수 비율이 높을수록 혈당 변동이 더 커져요. 그래서 점심이 더 졸린 겁니다. 그럼 줄이는 방법은? 1. 밥을 반만 먹고 단백질을 추가하기. 밥은 조금 줄이고 고기, 계란, 두부 같은 단백질을 추가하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갑니다. 2. 점심 후 3분만 걸어주기. 식사 후 3분에서 5분 정도 걷기만 해도 혈당 급상승이 크게 줄어들어요. 실제로 식곤증이 확 줄어듭니다. 3. 커피는 바로 마시지 않기. 식사 직후 카페인은 졸림을 더 강하게 만들 수 있어요. 커피는 식후 20분에서 30분 뒤에 마시는 게 정답입니다. 원인은 못 막아도 식곤증은 충분히 줄일 수 있습니다.